여보세요?
엄마, 예은이,
어, 근데 오늘 많이도 왔네.
예은이, 예은이야, 예은이.
응. 응.
엄마 딸.
문숙쌤, 응, 엄마 딸인 줄 알아.
어, 엄마, 좋은 소식 있어.
근데 왜?
엄마, 그, 기지촌 여성 파주시에서, 어, 그게 이제 긍정적으로 검토돼가, 검토가 되고 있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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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이제 이모님들, 뭐 이런 사람들한테, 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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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집이랑 병원비랑 이런 거 지원할 수, 지원할 수 있게끔 이제 준비하시거든? 음, 엄마, 그거 많은 파주시 의원님, 의원님들이랑 여기 선생님들이랑 변호사님들이 많이 애쓰셔가지고 그렇게 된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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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음, 그래서 이제 이모들, 엄마도 그렇고 이모들도 그렇고 병원비, 막 집세 이런 것 때문에 걱정 많았잖아.
응, 응,
먹고 사는 거 이런 거 이런 것까지 통과시켜 주려고 지금 애쓰고 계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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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이제 파주시에도 인정해줬대.
응, 응,
어, 음,
응. 그래도 다행이네.
음.
음.
다행이야. 나도 좋아. 엄마 좋으면 나도.
왜 울어?
엄마가 좋으니까 좋아서 눈물 나. 안 울어? 나 왜 울어? 나 안 울어.
음,
아프지 마.
음. 누군 아프고 싶어서 아프냐? 사람 죽겠는데.
응.
<clears throat> 그래서 어떻게 됐대? 잘 됐대?
어, 잘 됐대. 잘 돼가지고, 이제 뭐, 이제 뭐 이렇게 통과만 남았어.
음, 음, 음.
엄마, 나 시합 나가.
왜?
내년에.
어?
도민체전.
어, 그런데.
응. 나 시합 나가는데?
뼈 얼마 주지도 않으면서, 씨, 맨날 나 시간만 나가면 뭐 하냐고. 몇 시, 몇 시인데?
어, 왜? 시합?
응.
내년에.
내년에?
응, 응, 내년에.
올해 말고? 음,
엄마, 나 파주시 대표로 나간다니까?
오, 예. 그래서,
왜? 나 잘해, 못해?
음. 아, 너 옛날엔 잘했는데 지금 못하더라고. 옛날엔 잘했는데 지금은 못해.
지금도 잘해.
어우, 지금도 잘해.
음, 아, 엄마 사랑해.
응, 나도 사랑해.
많이 많이 사랑해.
나도 사랑하지, 사랑 안 하냐?
응, 엄마 나 사랑하지.
아니, 혼나 사랑하네.
사랑할 거짓말. 알았어, 엄마 건강해.
응, 나 건강해.
아프지 마. 사랑해.
응, 알았어.
음, 네.
그럼 끊어. 음, 사랑해.
나도 사랑해.
바이바이. 어, 끊어.
어, 음,
어, 알았어. 끊어.
음.